달달한 화이트 와인, 드라이한 레드 와인 먹는 그런 기분? 아, 이거 뭔가 시적인 표현 같은데? 안녕하세요. 오늘도 수아처럼 수아입니다. 오늘도 아주 건강한데 맛까지 함께 챙긴 좋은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뭐냐면요, 준우팜의 떫지 않고 달콤한 아로니아즙, 바로 포도니아인데요. 포도니아?
뭔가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처음 듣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이상하죠?
바로 포도와 아로니아의 합쳐진 말이에요. 첫 맛은 포도의 달콤한 맛으로 시작하고 끝맛은 아로니아의 진한 맛으로 끝나서 바로 포도니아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자, 아로니아즙을 알아보기 전에 아로니아는 크게 항산화 성분을 가지고 있고 혈액순환 개선에 좋고 소변을 잘 나오게 하고 당뇨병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주고 눈을 보호해주고 방사선의 부정적 영향 예방과 면역계 기능 유지, 이렇게 아주 몸에 좋은 음식인데요. 이 준우팜 아로니아의 차별성을 알아볼게요. 물 한 방울 들어가지 않은 원료만 100%인 목 넘김이 좋은 아로니아즙이라고 하는데요. 무려 6년 동안 153번의 시도의 끝에 아로니아의 떫은 맛을 포도의 단맛으로 잡아줘서 목 넘김도 좋고 어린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먹을 수 있는 아로니아즙을 만드셨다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100% 원물이어도 그 원물의 품질이 더 중요하잖아요. 물 좋고 공기 좋은 이 베리류의 농사로 유명한 화성시 송산면에서 직접 재배해서 만드신다고 합니다. 송산 주변에는 공장이 드물어서 오염되지 않은 지하 청정수로 재배되고 땅은 양분을 간직하는 힘이 좋아서 영양소를 포도 안에 아주 꾹꾹 간직해둔다고 합니다. 특히 서해 대부도와 제부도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청정한 서해에서 불어오는 바닷바람이 아로니아를 더욱 향긋하고 달콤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요. 아, 이거 뭔가 시적인 표현 같은데? 그리고 아로니아는 껍질째 먹는 과일이기 때문에 농약은 일절 사용하지 않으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재배된 아로니아라고 모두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붉은색 아로니아는 아직 영양소가 생성되기 전의 색이기 때문에 아로니아의 주된 영양소인 안토시아닌은 아로니아가 까맣게 농익었을 때 생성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꼭 까맣게 익은 아로니아로만 만드신다고 합니다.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자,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요. 실온 보관하셔도 된다고 해요. 맛 비교를 위해서 이렇게 포도 원액도 같이 보내주셨는데요. 한번 맛을 비교해볼게요. 이건 포도, 집에 비해 컵이 너무 크네. <laughs> 이 용량 차이는 컵 때문에 이런 거고요. 딱 봐도 색깔이 다르죠. 이게 포도즙이고 이게 아로니아즙인데 아로니아즙이 색이 조금 더 진한 게 확 느껴져요. 자, 그러면 일반적으로 아는 맛인 포도즙부터. 아, 맛있다. <laughs> 이게 딱 먹으면 시중에 파는 그 포도주스에 첨가물 있는 그런 느낌이 하나도 없는 천연 포도다, 이런 맛이 딱 느껴져요. 이거 되게 맛있네요. 맛있어. 상콤상콤한데 그 안에 기품은 있어요. 정확한 비교를 위해서. 그 다음 아로니아. 당연히 그냥 포도즙보다는 달달한 맛이 훨씬 덜한데 그 건강한 아로니아 안에 뭔가 향긋 달달한 포도향이 살짝 나요. 많이는 아니고 은은하게 나요. 그냥 아로니아즙 먹으면 엄청 떫고 좀 써서 먹기 싫잖아요. 그에 비해서 떫은 맛이 조금 덜한 편이고 은은하게 단맛이 나는 편이에요. 뭔가 건강을 위해서 포도즙이랑 아로니아즙 같이 사가지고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요? 달달한 화이트 와인, 드라이한 레드 와인 먹는 그런 기분? 자, 오늘 이렇게 준우팜의 포도니아 만나봤는데요. 아이들도 함께 먹을 수 있게 많은 연구 끝에 건강하게 만드셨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드셔보시는 거 한번 추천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우리 또 건강건강 맛있는 맛있는 제품으로 만나요. 안녕! 이게 무슨 의미야? <laughs>